어디 그 수원에서 오셨다고 했나?
아니요, 경남 거창.
거창.
네, 머리가 원래 반곱슬이에요.
네.
반곱슬인데 이게 머리를 매직을 안 하니까 머리가 막 날아가고 또 매직을 하니까 머리가 너무 이렇게 딱 붙고 잦은 염색을 하다 보니까 이게 머리가 막 이렇게 이렇게 머리가 앞머리가 이렇게 너무 네.
네. 염색은 뭘로 해요? 그냥 일반 염색 쓰죠.
네네, 일반 염색으로.
아, 하고 손상이 되고.
네네네.
저희 케어하고 나면 저희 제품 쓰셔야 돼요.
아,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염색 그거 쓰셔가지고 하시게 되면은 굳이 자주 오실 필요 없이 홈케어만으로도 모발이 굉장히 부드럽게 되는데 곱슬은 안 잡히잖아요, 염색약이.
네.
그죠? 그래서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관리 받으시면 되실 것 같고, 아, 딱 매직한 것처럼 딱 달라붙는 거는 싫으시다, 그죠?
네네네네. 네. 아, 네, 싫어요.
싫고.
예, 너무 딱 붙고요. 그다음에 또 지나니까 또 뭐라 그러지?
음. 푸석. 음.
푸석해지고. 네네네. 그리고 제가 뭐 머리를 잘 만지는 게 아니고 하니까 머리를 또 말, 이렇게 제가 이제 인스타를 보니까 여기는 머리를 말리기만 해도 머리가 이렇게 좀 머릿결이 좋아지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막 머리를 드라이를 잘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서 사실은 좀 이렇게 머리를 말리고도 좀 자연스럽게 좀
음. 네, 삭달 전에 셋팅펌을 한 모발이시고 따로 이제 뭐 염색을 전체적으로는 하진 않았지만 새치가 자라나올 때마다 뿌리 부분에 이렇게 하신 듯해요. 전체적으로 펌제에 의한 이제 발색이 약간 된 상태고 손상이 일어나면서 색이라는 멜라닌과 단백질이 또 빠지게 된 모발입니다. 이런 모발 모질은 굉장히 좋으세요. 이런 모발은 복구발이 잘 받는다 안 받는다, 굉장히 잘 받는다. 자, 작업 시간은 네 시간 정도고요. 고객님 원래 모발 자체가 좀 새까만 편에 속하기 때문에 자기 모발색을 선택을 하셨는데 그 색으로 진행을 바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인스타.
인스타 또 최신식이네. 인스타를 또 하시고. 아, 인스타를 잘 해요.
잘 하지는 못하는데 보기만 보는 거죠.
아, 보기만.
네네. 제가 뭐 올리거나 이러진 않는데 그냥 보는 건 열심히 보죠.
음. 아, 근데 우연히 저를 발견했네.
네네네네.
아.
그 네이버에 제품이 뜨잖아, 그죠?
음. 네.
그래서 우연찮게 보게 됐는데 그 인스타에서 또 이렇게 미용실 그게 보고 아, 저 사실 그지 네이버 제품으로만은 잘 모르잖아, 그죠?
음. 아.
사람들이.
어.
어, 근데 인스타 보고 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아,
그래도 이제 보다 보니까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제품도 있고 인스타에서 복구도 하고 복구만 하는 미용실이고 그런 게 이제 눈에 들어오죠.
네. 네, 근데 복구를 해도 복구가 되는 데가 뭐 잘 없고 사실은 예, 클리닉을 받아도 그죠?
응. 응.
그때 그 미용실에서 받는 거하고 또 집에 와서 딱 하고 머리를 감으면 또 틀리잖아요.
응. 어. 응.
예, 그러니까
복구를 해보셨어요?
아니, 해보진 않았는데 이게 저희 제가 머릿결이 워낙 이렇게 날아가는 머릿결이니까 뭐 클리닉 받고 또 집에 오면 또 머리를 감으면 또 뭐 얼마 안 있다가 다시 제 위치고 제 위치고 이래서 그래서 어 이거 뭐 드라이를 좀 잘해야 되나 뭐 <laughs> 이런 생각도 좀 했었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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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말리기만 하면 이제 펌은 안 하셔도 돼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집에 머리 감아 보시면 지금 이 컬리보다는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음.
응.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어, 여기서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머리가.
아, 다르죠?
예. 예.
아. 앞에 흰머리를 뽑습니까?
안 보여요.
안 뽑아?
M자 탈모예요.
아, 진짜. 아, 뽑으면 안 돼요. 혹시나 뽑으면 안 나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자, 완성했고, 이렇게 머리가 완성되었어요. 어, 한번 만져보세요.
음.
어, 실크처럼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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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러면 그냥 뭐 풀고 다녀도 약간 뒤집어지면 뒤집어지는 대로 어, 괜찮으실 거예요. 응. 어때요? 해보니까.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laughs> 인스타에서 보던 거 <laughs> 하니까 어때요? <laughs> 어, 똑같아요.
인스타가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진행 과정도.
네.
어, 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아.